이번 시간에는 경제 도면과 재무제표를 통해서 기업의 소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에서 발생시키는 소득을 우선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근로자의 소득과 기업 소유자의 소득을 분석해 봐야 되겠죠. 그런데 현 시대에 쓰이고 있는 재무제표, 즉 소득을 보여주는 손익계산서를 가지고서는 발생소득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현시대에 쓰이는 손익계산서를 좀 수정을 해서 살펴봐야 되겠죠. 관습에 따른 손익계산서는 어떤 형식을 취하나요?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판매비와 관리비, 영업이익, 기타 수익, 기타 비용, 금융수익, 금융비용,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법인세 비용 당기순이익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러면 이것을 이치에 맞게 수정하면 어떠한 형식을 취하게 될까요? 이렇게 되죠. 매출액, 작업도구 투입비용, 원료 투입비용, 인건비, 운영비, 금융수익, 금융비용, 영업이익, 영업외 수익, 손익, 법인세 비용 차감적 순이익, 법인세 비용, 당기순이익, 배당금, 순이윤 이렇게 되죠. 그래요. 기업의 소득은 이전소득과 발생소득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요. 발생소득을 알아야 돼요. 기업의 발생소득을 알아야지 사회전체 발생소득도 알 수가 있죠. 그래요. 현 시대에 뭐 GDP나 GNP가 쓰이죠. 소득을 구하는, 소득을 알기 위해서. 근데 그것도 그래요. 완전히 이치 맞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전혀 틀리진 않았겠죠. 근데 완전히 맞지도 않을 거예요. 손익계산서의 형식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요. 현대차 손익계산서죠. 2020년도 현대차 손익계산서예요. 이거를 이제 한번 형식에 맞게 한번 바꿔볼게요. 매출액이 있죠. 매출액은 그대로 쓰면 되고, 매출 원가가 있죠. 근데 작업도구 투입비용, 원료 투입비용, 인건비, 운영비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죠. 이거는 현실에서는 별도로 구해야 돼요. 재무제표 주석을 보면 원재료 및 상품 사용액이 나오죠. 이게 32조 가까이 나오죠. 이걸 원료 투입 비용으로 했어요.
원재료 및 상품 사용액이 전부 원료 투입 비용으로 안 쓰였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은 쓰였겠지만, 왜냐하면 이게 상품 사용액 있잖아요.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작업 도구를 의미하는 건지 원료를 의미하는 건지 합쳐져 있을 가능성이 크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원료 투입 비용으로 쓰였을 거예요. 이렇게 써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 다음에 종업원 급여가 있죠. 이건 인건비에 해당되겠죠. 근데 인건비가 또 뒤에 또 있어요. 판매비와 관리비에도 인건비가 있죠. 그래요. 그러니까 인건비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두 개를 더해야 되겠죠. 종업원 급여와 인건비를 더해야 되겠죠. 그래요. 그러면 물론 이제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 나타난 인건비에는 뭐 복리후생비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합쳤어요. 약간 수치가 다를 거예요. 합쳤기 때문에. 그러면 인건비는 한 7조 9천억, 한 8조 가까이 되죠. 그 다음 작업도구 투입 비용은 어때요? 따로 안 나와 있죠. 그래서 매출액에서 이 두 가지를 뺐어요. 그러면 한 2조 가까이 나오죠. 작업도구 투입 비용 이렇게 적을 수가 있잖아요. 운용비는 어떻게 구했을까요? 판매비와 관리비에서 인건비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운용비가 바로 구해지죠. 그 다음에 금융수익, 금융비용 이런 걸 다 반영하면 영업이익이 1조 가까이 나오죠. 그리고 기타 수익, 기타 비용 이걸 반영하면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이 한 5260억 가까이 돼요. 이것은 이제 이윤이라고 적어놨는데, 그냥 이거는 일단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영업이익을 이윤으로 볼 수도 있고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을 이윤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요. 뭐 그냥 뭐 어떻게 정하든 상관없는데, 뭐 기타 수익, 기타 비용도 기업 활동하는 과정에서 나온 거니까 그냥 일단 임의로 포함시켜 놓은 거예요. 그리고 세금이 있을 테고, 현대차는 특이하게 2020년도에 세금을 돌려받았죠. 일부. 2019년도에 좀 세금을 많이 냈던 모양이죠. 이걸 반영하면 당기순이익이 나오는 거죠. 한 5260억 가까이 되죠. 당기순이익이에요.
이 당기순이익은 뭐 관습적으로 구하는 것과도 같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관습적으로는 배당금 준 것을 단기 손익계산서에 포함 안 시키죠. 배당금은 뭔가요? 주주들한테 준 거죠. 기업 소유자들한테 준 거죠. 그래요. 포함시켜야 될까요? 포함시키지 않아야 될까요? 포함시켜야 되겠죠. 기업 배당금을 주면 어떻게 되나요? 기업의 재산이 작아지잖아요. 기업의 재산을 작게 만들면 그건 기업 입장에는 손해잖아요. 주주들의 재산과 기업의 재산이 같나요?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뭐 기업이 어려워졌다 해서 받은 배당금을 돌려주나요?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그 기업의 재산과 주주의 재산은 엄연히 다른 거죠. 그래요. 기업에 여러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잖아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근로자가 참여해서 받은 소득은 비용이 되고, 기업 소유자가 받은 소득은 비용이 아니다. 그러한 논리는 있을 수 없는 거죠. 이치에 맞지가 않죠. 기업 재산을 줄이면 다 비용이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관습이 좀 이상하게 되어 있는 거죠. 이치에 맞지가 않아요. 그럼 배당금을 반영하면 어떻게 될까요? 적자가 되겠죠. 적자가 돼요. 배당금을 7,850억 정도 했죠. 그러면 적자가 돼요. 한 2,580억 가까이 재산이 감소한 걸로 나타나죠. 만약에 관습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익이 난 것처럼 한다. 여기까지만 적었다. 5,160억 흑자가 났다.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본총계가 증가한 걸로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어떤가요? 이 자본총계를 보면 어떤가요? 현대차 2020년 자본총계를 보면 53조 9천억에서 53조 5천억 정도로 6천억 정도로 감소한 걸로 나오죠. 여러 가지가 좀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죠. 즉 단기 손익계산서를 보면 증가했어야 되잖아요. 이게 배당금 같은 걸 손해를 안 잡으니까 그런 거죠. 몇 가지 또 조정이 있는 거예요. 좀 이치에 합당하진 않죠. 다 반영돼야 되겠죠. 단기 손익계산서에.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재산상의 기업의 재산상의 손실과 이익을 일으키는 사건들은, 일들은 다 반영이 되는 게 맞겠죠. 그래요. 이렇게 이제 이치에 맞게 구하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우선 어떤가요? 발생소득을 구할 수 있겠죠. 발생소득은 어떤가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매출액에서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빼야 되겠죠. 그리고 원료 투입 비용을 빼야 되겠죠. 그렇죠. 인건비를 빼나요? 안 빼나요? 안 빼죠. 인건비는 발생소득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야지 새로 발생시킨 소득에서 그 근로자들에게 급여를 지급할 수 있잖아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나 원료 투입 비용은 뭔가요? 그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니죠. 구매한 거죠. 이건 이전해야 될 소득인 거죠. 매출액에서. 금융손익은 손해가 났으면 빼고 이익은 났으면 더하고, 이익이 났으니까 더했겠죠. 기타 손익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운용비 50%를 발생소득으로 봤어요. 그건 왜 그럴까요? 왜 전체를 안 잡았을까요? 비용인데 이전 여러 가지가 포함이 돼 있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 영업 대행비를 했죠. 운영비는. 예를 들어서 광고회사에 지급했다. 광고회사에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 광고회사에 대가를 지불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광고회사 중에 제일기획이 있죠. 그럼 그 회사의 영업수익의 매출이죠. 매출에 포함되겠죠. 근데 여기에도 여러 가지 비용으로 나누어지죠. 그리고 또 영업이익으로도 나누어지고 인건비로도 그 소득은 영업이 어떻게 되나요? 영업이익에도 포함되고 일부는 또 비용에도 포함되죠. 그래요. 전부 발생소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회사에서도. 다른 회사에 안 맡기면 어떻게 됐을까요? 마찬가지죠. 뭐 현대차에서 직접 광고를 만들었으면 운영비는 일부는 작업도구 투입 비용에 들어갔겠죠. 일부는 인건비 들어가고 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임의로 운영비 50%만 발생소득으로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운영비 50%만 빼주면 되잖아요. 매출액에서. 그럼 발생소득이 구해지죠. 얼마 되나요? 1조 1천억 가까이 되는 거죠. 1조 2조, 1조 2천억 가까이 되는 거죠. 12조 가까이 되는 거죠. 12조. 발생소득은 12조 가까이 된다. 현대차에서 2020년도에 발생시킨 소득은 12조가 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매출액이 50조라 해서 50조 전체가 발생시킨 소득이 아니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 그림을 설명했죠. 예전에 광고 회사에 나가게 되면 광고회사 분할되는 거라 했죠. 그 사회 전체 어떤 그 소득이 이렇게 분할되는 거예요. 구조도 분할이 되는 거죠. 그래요. 대가를 지불했는데 그 대가의 일부는 유인에 포함되고 일부는 인건비에 포함되고 일부는 작업도구 투입비용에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100% 다 발생소득으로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인건비를 구해봐야 되겠죠. 인건비는 얼마인가요? 새로 작성했죠. 7조 9,680억 이렇게 나와 있죠. 인건비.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다 근로자의 소득인가요? 아니죠. 왜냐하면 기업 소유자도 기업에 참여하면서 급여를 받고 있죠. 받고 있어요. 기업 소유자가 받는 거는 근로자 소득이, 그렇죠. 근로자 소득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게 재무제표에 나와 있을까요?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의선 대표이사가 한 40조 가까이 받고, 알버트 비어만이 한 22조 받고, 많이 받죠. 기업 소유자도 아닌데. 그리고 정몽구 전 대표이사가 7억 3,200만 원 받죠. 여기 최대주주 현황을 보니까 알버트 비어만은 없죠. 없고, 그래요. 정의선 대표이사 있죠. 한 2.6% 갖고 있죠. 지분율. 그래요. 현대모비스가 제일 많이 갖고 있죠. 21%. 정몽구 전 대표이사가 5.3% 가지고 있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정의선 대표이사, 정몽구 전 대표이사가 받은 보수를 합치면 되겠죠. 기업가 소득은. 그래요. 그러면 합치면 어떻게 되나요? 한 47억 4천만 원 되죠. 그러면 7조 9,680억에서 47억 4천만 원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근로자 소득은 7조 9,630억 가까이 되는 거죠. 뭐 큰 차이는 없죠. 그리고 배당금이 7,850억 가까이 했어요. 배당금은 누구 소유인가요? 누구 소득인가요? 기업 소유자의 소득이죠. 그럼 기업 소유자의 소득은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 47억 4천만 원에 7,855억 1,600만 원을 더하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7,900억 가까이 되는 거죠. 그 운영비는 얼마나 했나요? 7조 1,000억 가까이 되죠. 운영비가 많죠. 운영비가 많아요. 그래서 발생 소득이 바탕에서 비중을 구할 수 있겠죠. 근로자 소득에 발생 소득을 나누면 되겠죠. 근로자 소득 비중은 66%가 돼요. 기업 소유자 소득 비중은 얼마가 될까요? 한 6.5% 돼요. 그렇죠. 기업 소유자 소득 한 7,900억에서 발생 소득, 그래요. 얼마나 했나요? 12조를 나누면 답이 나오죠. 6.5% 정도 나오죠. 발생 운영비 비중은 얼마인가요? 발생 운영비, 그래요. <clears throat> 운영비 비중. 그러면 발생 운영비를 할 수도 있겠죠. 29.6% 나와요. 그러니까 정부가 기업을 도와주는 것 중에 하나의 방법은 뭘까요? 운영비 비중이 낮게 해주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내는 것 빼고는 정부가 운영비를 가중시킬 이유는 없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소득이 다 분석이 됐어요. <clears throat> 근데 잘 보세요. 발생소득이 12조 가까이 되죠. 근데 어떤가요? 기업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이 어떤가요? 발생소득보다 더 많이 가져갔죠. 그러니까 재산이 줄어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업 소유자들이 한 얼마 가져갔나요? 많이 가져갔죠. 많이 가져간 건 아니죠. 근로자 소득에 비하면 7,900억 가져가고 근로자들은 한 8조 가져갔죠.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요? 운용비 이런 거 다 포함하면 어떻게 되나요? 발생소득보다 더 많이 가져간 게 돼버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기업 자산이 작아지는 거죠. 작아졌죠. 그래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요. 53조 9천억이었는데 2019년도에는 53조 한 5,800억 정도로 줄었죠. 그렇게 된 거예요. 2020년도에는 현대차가 되게 안 좋았던 거죠. 상태가 안 좋았던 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항상 이랬을까?
뭐 항상 그렇지는 않았겠죠. 계속 이런 식이었으면 회사가 굉장히 지금 계속 어려웠겠죠. 이렇게 현대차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인데 대표하는 기업이 될 수가 없었겠죠. 항상 이런 식이었으면. 그래서 2015년도를 살펴봤어요. 살펴보기 전에 여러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새로 구한 그 손익계산서로 또 뭘 생각할 수 있나요? 이윤율을 한번 구해 볼 수 있겠죠. 이윤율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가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이윤율 구하는 방식, 일반적인 방식이 아닐 수 있어요. 여기서 언급하는 이치들은 다른 사람들도 언급했을 수가 있는데 좀 약간 생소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수십 년 전에 경제학책들을 읽긴 했지만 애덤 스미스 국부론이나 리카도의 정치학 원리나 일반이론, 케인즈 일반이론, 마르크스의 자본론 이런 것들은 한 수십 년 전에 읽어보긴 했지만 별로 기억나는 건 없죠. 수십 년이 흘러서 그냥 마음에 떠오르는 이치에 입각해서 그냥 이렇게 쭉 한번 마음에 떠오르는 원리에 입각해서 이렇게 분석은 해보는데 현 시대나 과거에나 언급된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이윤율 구해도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요. 그런 점은 염두에 두어야 되겠죠. 이윤율을 어떻게 구하냐에 따라서 분자와 분모가 달라지겠죠. 이윤을 우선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으로 잡았어요. 그러면 5260억이 되죠. 분자에는 5260억이 들어가고 앞에 있는 비용을 나누면 되겠죠. 그리고 곱하기 100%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대략 이윤율이 10% 나와요. 효율성을 구할 수도 있을까요? 효율성 구할 수 있죠. 원료 투입 비용에다가 작업도구 투입 비용, 인건비, 운영비를 더해서 나누면 되겠죠. 왜 그런가요? 원료를 어느 정도 가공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 뒤에 그래서 구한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효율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효율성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 191.95% 나오죠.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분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면 2015년 현대차 손익계산서를 보면 어떨까요? 이것도 한번 바꿔봤어요. 쭉 바꾸면 이렇게 나오겠죠. 나와요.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를 구해볼 수 있겠죠. 발생소득은 17조 가까이 나오죠. 2015년도에는 좋았죠. 현대차가 잘 나갈 때였죠. 발생소득이 17조였죠. 2020년도는 어떤가요? 발생소득이 얼마인가요? 12조밖에 안 되죠. 2015년이 훨씬 좋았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인건비는 한 8조 가까이 됐죠. 똑같은 방식으로 기업 소유자 소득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때는 돈을 잘 벌었으니까 기업 소유자인 정몽구 대표이사나 정의선 사내이사도 2020년도보다 더 큰 보수를 받았죠. 한 56조 정몽구 대표이사는 받았죠. 그래요. 그래서 기업 소유자 소득은 한 74억임을 알 수 있죠. 그러면 근로자 소득은 8조에서 한 74억을 빼면 되겠죠. 뭐 크게 변하진 않아요. 한 8조 가까이 예전이면 큰 변동은 없죠. 배당금이 8,100억이 되죠. 기업 소유자 소득은 어떻게 되나요? 배당금에다가 74억을 더하면 되겠죠. 그럼 8,180억 가까이 되죠. 운영비가 4조 9천억 가까이 되죠. 그래요. 그럼 근로자 소득 비중은 46.66%, 기업가 소득 비중은 4.75%, 운영비 비중은 29%, 기업의 남은 재산 비중은 19%가 되죠. 이게 정상이겠죠. 기업의 재산이 남아야 되겠죠. 최악에서 좀 안 좋더라도 소득이 유지가 돼야 되겠죠. 근데 2020년도에는 유지가 안 됐잖아요. 기업 재산이. 이렇게 돼야지 기업은 좋은 거죠. 그래요. 효율성을 같은 방식으로 구하면 한 191% 되죠. 효율성 어떤가요? 191%. 효율성은 큰 차이가 없죠. 그래요. 이윤율은 어떻게 되나요? 이윤율은 한 16% 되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에는 경제도면과 재무제표를 통해서 기업의 소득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